정말 놀랬습니다. 제 앞으로 이런 것이 집에 도착해 있었습니다. 쿠키런 원더랜드 럭키박스, 이런 귀한 것을 저에게 보내주시다니. <laughs> 짜잔. 여기 보시면 제가 좋아하는 좀비맛 쿠키도 있어요. 귀엽죠? 우리 좀비맛 쿠키가 눈사람을 노움으로 만들었어. 자, 그리고 옆에도 보시면은 우리 용쿠랑 푸딩맛 쿠키. 야, 노움들이 끌고 있어. <laughs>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이거 진짜 제가 감동받았습니다. 이거 손편지를 이렇게 엽서 가득. 너무 감동이지 않습니까? 시청자분들과 언박싱 컨텐츠를 진행해보는 건 어떠실까요? 해가지고 제가 바로 방송을 틀었습니다. <laughs> 아, 저도 사랑합니다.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대부. 그래서 하나씩 제가 꺼내볼게요. 이것은 이제 레전더리, 우리 레전더리 쿠키들이 그려져 있는 틴 케이스. 이 안에 뭐가 들어있거든요. 파르페 베리 슈스함 그 리뷰를 보시면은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스코트 키링. 우리 케이크 들깨가 왔네요. 아, 제가 근데 <laughs> 케이크 들깨 이거 있거든요. 제 오버워치 그 팝업 스토어 영상 보시면은 보일 겁니다. 제 가방에 달려있어요. 오늘도 달고 갔다 왔어요. 보이시죠? 진짜 달고 다닙니다. 행운의 인형. 이게 제일 처음에 나왔던 마, 그 마스코트 인형인데 노움만 없어. 아, 아쉽다. 그래서 두 마리 잘 키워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이건 이제 일 주년 기념해서 나왔던 오에스티죠. 어, 이것도 저 샀었어요. <laughs> 근데 또 주셨습니다. 자, 다음 아이 십이 프로 케이스네요. 근데 이거 문제는 내가 갤럭시라는 거. 솔직히 이거 갤럭시 케이스도 좀 만들어주세요. 그래서 팝콘맛 쿠키 귀엽죠, 근데. 자, 그 다음에 요거 collectible 피규어 종류별로 하나씩 또 넣어주셨습니다. 자, 이것도 <laughs> 제 영상에 있죠. 신상 굿즈 삼 종 리뷰했던 그 영상 보시면은 이게 어떤 피규어인지 알 수 있습니다. 이거 랜덤으로 들어있는 거예요. 자, 다음. 이것도 틴 케이스네요. 미니 틴 케이스. 그래서 우리 샤벳이랑 박하사탕. 이거는 한번 열어볼까요? 저도 안 샀던 거라서. 와, 여기 뒤에도 우리 샤벳이. 어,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 오, 뭐야 이거? 어? 스티커인가? 근데 스티커 치고는 되게 두꺼운데? 아, 스티커네요. 스티커인데 약간 어, 두께가 있어. 조금 딱딱한 느낌의 스티커. 오, 어, 너무 귀엽다. 이거 샤벳 변신한 것도 있네. 아, 용쿠도 있어. <laughs> 해적 용쿠. 어? <laughs> 샤벳 노움 버전. 아, 이거 뭐야? 너무 귀엽네. 어, 아크릴 스티커. 어, 그러네요. 그런 거네. 이렇게 샤벳. 어, 스티커도 되게 많이 들어있네. 박하.
이렇게. 그 다음으론 저도 이거 작년에 스타필드 팝업 스토어에서 사고 싶었던 거였거든요. 아, 노음 무드등. 이것도 오픈해볼게요. 눈사람 같은데? 와, 코 <laughs> 왜 이렇게 빨개? 이렇게 유에스비로 하는 것 같거든? 보이십니까? 오, <laughs> 무서운데? 어? 이거 그건가? 어? 맞네! 아! 때리면 때릴수록 밝아지는 노음. 보이세요? <laughs> 자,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 와, 진짜 밝다. 근데 오 단계는. 알려줘. <laughs> 자, 그 다음에 이 두 개는 신상이에요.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이거는 이제 쿠키런 용족 핀 컬렉션. 이거 십일월 십육일에 나온 거예요. 이거는 아마 쿠폰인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쿠폰 카드도 너무 멋있다. 어, 근데 이 케이스부터 굉장히 고급지고 뭔가 멋있네. 이렇게 열어보면 <laughs> 이것도 되게 고급진다. 짜잔. 용족. 가운데 이제 용한 드래곤, 여기는 이제 용과 드래곤. 이 친구는 이제 쿠킹덤에도 나오고 있죠. 그래서 파인 드래곤, 리치 드래곤, 백년 드래곤 이렇게 뒤에 이렇게 생긴 핀. 고급지네요, 느낌이. 퀄리티가 좋네. 박스가 약간 무광 느낌이야. 이게 만지는 것도 느낌이 되게 부드러워. 이렇게 해놓고 세워놓으면 되겠어요. 어, 멋있네요. 오. 자, 그 다음에 자, 이것도 신상입니다. 십일월 십육일에 나온 쿠키런 쿠키 빌리지 시리즈입니다. 자, 이거는 제가 어저께 오버워치 하면서도 내가 이거 말했었거든? 이거 살까 말까? 이거 보내주셨어요. 진짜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너무 궁금해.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이제 쿠키런 킹덤의 공장들을 만든 거예요. 총 여섯 개. 이제 랜덤으로 들어있거든요. 칠 일 동안 여섯 개 세트로 사면 아크릴 미니 피규어랑 크리스탈 쿠폰을 주고 두 개 사면은 하나를 더 줘요. 저는 위시가 아무래도 요거 곰돌이. 곰돌이 아니면 <laughs> 요거 케이크. 그래서 둘 중에 하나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뜯어볼게요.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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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 괜찮아. <laughs> 아, 근데 이것도 괜찮아. 이거네요. 아, 아, 이것도 세 번째 위시였어. 세 번째. 아니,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바닥이, 오, 두 개 이렇게 있어. 하나는 잔디고 하나는 그냥 바닥. 보이세요? 여기도 표정이 다 들어가 있어요. 오, 표정이 다 있어, 진짜. 보이죠? 뒤에 있는 애들도 표정 다 있는 거. 와, 이거 진짜 퀄리티가 좋거든. 와, 너무 귀여운데? 여기 나무, 이게 건물에 이제 줄기까지. 이런 디테일까지 있네요. 와, 씨, 뭐냐? 이거 투뿔 원 사야겠는데? <laughs> 딱 고정시키는 건 아니고 그냥 이렇게 세워놓는 거라서 만약에 움직이면은 조금 떨어질 수도 있겠어. 오, 울타리도 이 비스켓 보이세요? 약간 눈에 띄는 스타일 비스켓. 이렇게 보이십니까? 와, 진짜 이거는 진짜 퀄리티 좋다. 아, 아, 너무 귀엽다 이거. 아, 이게 또 이렇게 작고 소중한 아크릴 피규어도 이렇게 세 개가 들어있네요. 귀엽게 세울 수 있다. 와, 이거 너무 귀여운데? 지금 실물을 보니까 어, 이거는 사야 합니다. <laughs> 아, 진짜 감사합니다 대부님들. 고맙습니다. 선물 진짜 소중히 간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